아이들이 행복한 길을 찾아주기 위해서는 모두가 함께 고민하는 분위기가 조성돼야 하는데요. 마포구는 아이들이 방과 후 지역에서 안전하고 건강한 여가와 교육활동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마을 방과 후 활동체계 구축 사업을 운영합니다.
마을 방과 후 학교는 마을의 다양한 인적, 물적 자원을 확충해 마을의 성장을 지원하는데요. 학생들에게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학부모에게는 사교육비 부담을 줄이려는 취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마을 방과 후 학교는 동주민센터, 복지관, 청소년 공간 등 열 개의 마을 공간들을 활용해 운영 중인데요. 목공, 역사탐험, 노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이 밖에도 마을의 자원 발굴과 연계해 협의체 회의와 마을 방과 후 모델 연구위원회 회의 등이 정기적으로 열리고 있는데요. 마을 방과 후 사업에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해 지역사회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. 마포 마을 방과 후 학교에서 운영되는 프로그램 등 자세한 안내는 온라인 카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주민 여러분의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.